수지팀.
가위바위보.
야, 우리 실력이. 야, 얘는 막판에 풀었지, 마지막에.
에?
야, 어떻게 원서 풀었냐?
와.
어떻게 되는 거죠?
나는 런, 런닝맨인 줄 알았어, 런닝맨.
영은 영, 이는 이, 가위는 가위.
정답 세 팀 모두 수수께끼를 맞춰주셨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이 받으신 봉투를 개봉해서 공개해 주십시오.
예. 예.
대잡인 것 같아.
자,
네 명 참가 가능!
세 명 참가 가능. 아, 가위바위보 하나 보다.
자, 여러분이 수수께끼 가위바위보의 정답을 모두 맞추셨으면 이 봉투는 그대로 저희가 수거해 갑니다. 모두 다 맞추셨기 때문에 봉투 안에 들어있는 대로 가위바위보 대결을 해서 마지막에 남는 팀이 최종 우승입니다.
와, 여기서 가위바위보였어.
자, 선수 일장.
형, 딱지 때, 딱지 때 생각해서.
종국아, 딱지라고 생각해, 딱지라고. 종국아.
오케이, 오케이.
자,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가요? 아, 뭐 이게 가위바위보인데 이렇게까지 찍으셔야 돼요, 감독님?
자, 가위바위보는 하하 씨의 콜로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
이겼다!
가위바위보!
이겼다! 이겼다!
대박, 대박, 대박! 혼자 이겼어, 혼자 이겼어. 예. 예.
탈락자는 단상에서 내려가세요. 김종국 씨, 수지 씨는 단상에서 내려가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그냥 소신 갖고.
형, 느낌대로 하십시오.
느낌대로.
네 번만 이겨도 네 번만. 느낌대로.
너무 쉽죠, 형?
자, 여기는 여기는 진영 떨어지면 끝이죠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비겼어, 비겼어.
와, 진짜 떨린다.
이렇게 이렇게 긴장될 일이.
가위바위보만큼 긴장되는 게 없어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
와.
야, 미치겠다.
쪽입니다.
역으로.
이렇게 쪼이는 거 봤어요?
생각의 역으로 갈게요.
네?
생각의 역으로.
안 되면 술래 가위바위보.
자, 동준이 아군입니다.
떠오르는 거 그거, 떠오르는 거 그거.
자기야, 네가 잘하는 거.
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그거.
잘하는 게 있어.
너도 모르게 뭔가 잘하는 게 생겨. 어, 있을 수 있다니까.
아, 이거 가위바위보 세계대회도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이것도 못하면 어디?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형, 그냥 끝내요.
아, 진짜 정말 이거.
괜찮아, 우리는 석진 오빠가 있어가지고.
자, 런닝맨 가위바위보 챔피언 지석진 씨 나오셨습니다.
완전 가위바위보 챔피언이지.
윤호 씨 지금 이 연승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대결이에요.
심리전에 말리면 안 됩니다. 와, 석진이 형 가위바위보 진짜 잘하는데.
시동 걸렸습니까? 뭐, 뭐 이거 안 보나요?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이겼어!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이겼어! 이겼어!